이런 식으로 엘보를 파이프로 제작한다고 했을 때 스케치하는 방법입니다. 구십 도 엘보를 만드는 방법이고요. 뭐 각도를 다르게 하려면 다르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춰서요. 제가 임의로 영 번부터 칠 번까지 이렇게 나눴어요. 나눌 때는 똑같이 나눠주면 돼요. 영 번하고 일, 일하고 이 이렇게 사이를 같은 거리로 나눠줘야 되고요. 이 거리를 그대로 그려줍니다. 그려주고 여기에 지름은 여기에 지름과 똑같이 해줘야 돼요. 이 부분의 지름과 이 부분의 지름을 동일하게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밑에 거리는 여기 원주, 원주 길이만큼 동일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영 번부터 일곱 개로 나눴죠. 여덟 개로 나눴죠. 여덟 개로 나눴으니까 여기 거리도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 원주, 이 부채꼴 여기 길이 있죠. 이 길이만큼 벌려줘야 돼요. 보통 이 거리를 거리, 구할 때는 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 하면 이 지름이 나오죠. 그렇게 하고 나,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 원을 나눌 때도 여덟 개로 나눌 건지 뭐 열두 개로 나눌 건지 그거는 본인이 판단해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하다 보니까 일곱 개로 나눠버렸, 아, 여덟 개로 나눴네요. 여덟 개로 나눴고요. 여기 사이 간격 간격마다 동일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그려줍니다. 원주는 여기 지름은 똑같이 해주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 번은 그대로 올라가고요. 일 번 그대로 올라가고 이 번 그대로 올라가고 삼 번 그대로 올라가고 사 번 그대로 올라가고 이렇게 해주고요. 이 부분을 그려줬으면 동일하게 선으로 영 번은 그대로, 일 번 그대로, 이 번 그대로, 삼 번 그대로, 사 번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거꾸로 삼 번 여기 오고 이 번 오고 일 번 오고 영 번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각 부분은 본인이 몇 도로 할지 그 부분을 정해서 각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리게 되면 만약에 이 부분의 각을 뭐 이렇게 좀 더 각을 올린다든지 눕힌다든지 이 부분은 본인이 정해서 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이 꼭 구십 도가 아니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좀 넓어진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제가 간단히 설명해 봤고요. 지금 거치대가 없어서 <laughs> 거치대가 어디 놔둔지 모르겠네요. 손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설명했는데 다음에는 다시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보통 엘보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렇게 조각 엘보 있죠. 그림 이상한데 조각 엘보도 다음에 한번 설명 한번 해볼게요. 이상입니다.